뇌 척수액 순환을 돕는 핵심 근육, 바로 여기입니다. 세계적인 학술지 네이처지에 실린 연구입니다. 세계 최초로 치매 같은 퇴행성 뇌질환을 유발하는 뇌 속 노폐물의 배출 경로를 찾아낸 겁니다. 누가 했게요? 우리나라 연구팀의 연구 결과예요. 자랑스럽습니다. 이 연구를 통해서 신약이 개발된다면 아, 치매 치료의 실마리를 찾을 수도 있겠구나, 이런 기대를 조심스럽게 가져봅니다. 뇌라고 하는 고도의 에너지를 소모하는 뇌 활동으로 인한 이 찌꺼기를 어떻게 배출하는지 규명하게 된 이 연구는 바로 뇌 하부의 뇌막 림프관을 통해서 노폐물을 담은 뇌 척수액을 배출하게 된다는 내용입니다. 뇌 척수액? 어서 많이 들어봤는데 혹시 뇌척수액 검사라고 들어보셨을까요? 뇌의 화학 성분을 분석할 수 있는 유일한 검체가 바로 뇌척수액입니다. 이 뇌척수액의 여러 화학 성분 중에서 베타 아밀로이드 단백질, 타우 단백질 이런 것들을 분석하게 되면 알츠하이머병 같은 치매의 발생 위험도를 예측할 수 있잖아요. 이 뇌척수액은 뇌에 신경 전달 물질은 공급하고 노폐물은 배출시키고 뇌 기능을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, 이 뇌척수액이 원활하게 순환을 잘 못해? 막혀? 그럼 독소는 계속 쌓이게 되고 산소, 영양소가 부족해지면서 신경퇴행성 질환, 치매, 파킨슨 같은 그런 위험도가 증가합니다. 이 뇌척수액은 뇌 속 노폐물 청소부다 생각하시면 돼요. 글림프 시스템이라 그래서 우리 뇌는 스스로 청소하는 그런 시스템이 있습니다. 우리 이 뇌에는 뇌척수액이라는 액체가 있는데 이 뇌척수액이 뇌세포 사이사이를 물청소하는 것처럼 씻어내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죠. 아니, 뭘 물청소한다는 거야? 바로 단백질 찌꺼기, 베타 아밀로이드, 타우 단백질, 신경세포 노폐물. 베타 아밀로이드 많이 들어봤는데, 네, 알츠하이머 치매를 유발하는 원인 물질이죠. 아, 그러니까 이 뇌척수액이 중요하겠구나. 뇌척수액이 원활하게 순환하는 것이 치매를 예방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뇌척수액이 원활하게 순환을 하면서 청소할 수 있게 되도록 우리가 셀프 실천하는 방법 딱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등. 등이 중요합니다. 거북목, 일자허리, 잘못된 자세로 등이 굽잖아요. 뇌 척수액 흐름에 방해를 받습니다. 굽은 등은 척수액 흐름을 방해해서 뇌압이 상승되고 두통, 이명, 어지러움 증상이 생겨요. 척수액이 잘 못 흐르니까 청소 시스템이 안 되는 거죠. 불면증, 치매까지도 유발될 수 있습니다. 이 뇌 척수액은 뇌를 보호하고 있는 투명한 액체입니다. 근데 뇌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척수를 타고 순환합니다. 이 등은 척수신경을 보호하는 우리 몸의 기둥이잖아요. 실제로 한번 등 보실까요? 등에는 이 척수, 무려 31쌍의 척수신경이 뻗어나와서 자율신경을 통해서 오장육부와 전신으로 퍼집니다. 척수신경 보시면 뿌리가 많은 기다란 단무지처럼 생겼다 하실 텐데 이게 바로 척수신경이에요.
또 이 자율신경이 척추 앞에 있다 보니까 우리 척추 구조가 불안정해지게 되면 자율신경 실조의 확률이 높아집니다. 이 자율신경 실조로 고생하시는 분들 참 많아요. 머리에서 발끝까지 정말 온갖 증상이란 증상을 다 달고 사는데 걱정돼서 검사해보면 이상이 없대. 본인은 머리는 뜨겁고 손발 아랫배는 너무 차고 소화가 안 되고 입마름, 혀통증이 너무 심하고 가슴 두근거리고 심장이 벌렁거리고 명치는 답답하고 불안하다, 잠이 잘 안 온다, 두통, 이명, 어지럼증까지 호소하시는 분들 많습니다. 이런 분들 어깨 만져보시잖아요. 어깨가 돌덩이에요. 긴장이 굉장히 심합니다. 아, 자율신경 실조구나. 자율신경계가 고장났다는 신호라는 말씀 드렸습니다. 내 등이 구부정하다? 등을 펴십시오. 내 등이 딱딱하게 굳어있다? 등을 푸세요. 등이 펴지고 풀리잖아요. 컨디션이 달라집니다. 뻑뻑하던 눈이 환해지고 속이 편해지고 잠이 잘 오고 돌덩이 어깨가 덜 뭉치면서 두통이 어지러움증이 좋아지네 하실 겁니다. 제가 채널 H에서도 여러 번 이 등이 중요하다, 등이 막히면 안 된다, 이 등에는 자율신경의 중요한 스위치가 있다, 그게 바로 배수혈, 등에 있는 중요한 경혈이다. 그러니까 배수혈이 잘 안 막히게 관리하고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좋다는 말씀 드렸어요. 이거는 등지압 패드인데요. 이 등지압 패드를 보면 이렇게 돌기가 나 있잖아요. 지압봉이 있는데 이것을 대고 이렇게 눕게 되면 척추 양쪽의 배수혈을 이 지압봉이 자극을 해줍니다. 이걸 어떻게 하냐? 침대 같은 데 놓으시고 소파 같은 데 놓으시고 등에 대고 이렇게 누우시면 됩니다. 이렇게 눕게 되면 척추 양쪽에 배수혈을 자극할 수 있도록 지금 지압봉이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. 나는 이런 등지압판 없다 그러신 분은 전동 마사지건이나 폼 롤러를 이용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척추 뒤에 놓고 누워주시면 끝납니다. 일주일만 실천을 해도 굽은 등이 이렇게 펴지면서 되게 시원하고, 아, 어깨가 풀린다, 좀 속이 편한다, 깊은 잠을 좀 잔다, 신경이 좀 안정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잘 실천하고 계신 겁니다. 특히 나는 컴퓨터 작업을 오래 한다 이런 분들에게 좋고, 우리 맨날 스마트폰 보고 막 그러잖아요. 이럴 때 한 번씩 해주게 되면 되게 시원하다 하실 겁니다. 배수혈이 딱딱하게 굳어지지 않게 잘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도움 받을 수 있다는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. 그리고 뇌 척수액 순환을 돕는 핵심 근육, 바로 여기입니다. 머리에서 이렇게 내려오다 보면 이렇게 툭 튀어나온 뼈가 만져지실 겁니다. 그 1cm 아래에서 양옆으로 이렇게 만져지는 근육이 있어요. 여기가 바로 후두하근입니다. 내가 여기를 만졌는데 나는 아프다, 뭉쳐있다? 뇌 척수액의 흐름이 막히게 되고 뇌 기능이 떨어질 수 있어요. 이런 분들은 나는 앉았다 일어날 때 이렇게 어질어질하고 두통, 알 수 없는 이명, 눈이 건조하고 가슴은 벌렁거리고 아무 일 없는데 우울하고 불안해서 이렇게 숨쉬기조차가 힘들다. 소변을 너무 자주 보러 간다. 뇌 척수액의 통로가 막혀버리는 겁니다. 뇌 척수액이 원활히 흐르지 못하면 생기는 증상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럴 때 어떻게? 바로 이곳이 잘 통해야 한다. 그래야 머리와 목의 움직임을 조절하고 신경 그리고 혈류순환에 영향을 미치는 굉장히 중요한 곳이다. 어떻게 풀어? 이 손가락 4개를 살짝 구부려서 손끝을 세어서 이 후두하근에 대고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지그시 눌러주시면 됩니다. 아, 어려워 하신 분들은 이렇게 기다란 막대기, 저는 없으니까 볼펜으로 하겠습니다. 이 막대기를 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아주 시원해요. 이렇게 하면 아프면서 되게 시원하다 하실 거예요. 중독성이 있습니다. 시원한 느낌이 드실 겁니다. 이렇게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. 두 번째, 물 그리고 엽산 충분히 드십시오. 영양제를 먹으라고? 그런 말이 아니에요. 뇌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glymph 시스템을 통해서 신경 독소하고 노폐물을 배출합니다. 이 시스템은 뇌 척수액을 이용해서 노폐물을 씻어내는 건데 물이 부족하잖아요. 그럼 뇌 척수액 순환이 원활하지 않습니다. 수분이 부족하게 되면 신경세포 대사가 저하될 수 있어요. 또 엽산인데 이 엽산은 뇌에서 노폐물로 작용하는 호모시스테인을 분해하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거든요. 근데 이 호모시스테인이 너무 많이 축적이 되잖아요. 그럼 신경염증을 유발하고 베타 아밀로이드를 많이 축적시킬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실제 연구에서도 이 혈중의 엽산 농도가 낮으면 치매 위험하고 관련이 있다는 결과가 발표된 바도 있어요. 엽산 결핍인 그룹은 치매가 발생할 가능성이 아닌 그룹에 비해서 무려 68% 증가. 우리가 나이가 들면 뇌하고 척수를 둘러싼 뇌 척수액에 엽산 농도가 자연스럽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엽산 농도가 떨어지게 되면 신경 전달 물질의 대사가 억제되면서 우울증도 오고 또 노인성 치매를 유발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. 어머, 그럼 엽산 영양제를 막 먹으면 되겠네? 아니요. 고함량의 영양제를 먹는 것보다는 식품, 음식을 통해서 섭취하는 것을 추천합니다. 실제로 미국에서도 이 식이지침을 통해서 주로 식품으로 드십시오 권장하고 있어요. 식품은 아무리 엽산을 많이 먹어도 부작용은 보고된 바가 없는 반면에 엽산 보충제를 부적절하게 섭취하게 되면 과잉증이 발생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. 엽산 보충제를 부적절하게 과잉 섭취하게 되면 신경 손상을 유발할 수 있고 신장에도 손상을 일으킬 수 있다는 그런 연구가 보고되고 있습니다. 아, 음식으로 먹는 게 좋다고? 어떤 음식에 엽산이 많을까? 쑥갓나물, 시금치나물, 메추리알, 깻잎, 딸기, 부추, 고추잎, 총각김치, 오렌지 주스, 토마토에 엽산 왕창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주의하실 점은 이 엽산은 조리할 때 열에 좀 쉽게 파괴되는 그런 단점이 있어서 가급적이면 채소는 샐러드 혹은 쪄서, 또 과일은 생으로 섭취하는 게 더 좋겠죠. 세 번째, 충분한 수면입니다. 잠을 잘못 자면 알츠하이머 치매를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. 우리 몸이 수면 상태가 되게 되면 뇌는 어떻게 뇌 척수액으로 물청소를 시작하죠. 뇌 활동으로 쌓인 이런 부산물들을 물청소로 깨끗이 쓸어내게 됩니다. 그러니까 잠을 잘 못 자게 되면 치매를 유발하는 물질, 베타 아밀로이드 같은 찌꺼기가 쌓이게 되는 거죠. 알츠하이머 치매를 유발하는 단백질 성분이 바로 베타 아밀로이드잖아요. 왜 단백질이 뇌에 쌓이는 알츠하이머성 치매, 우울증하고 관련이 깊고 호르몬 균형이 일단 깨져요. 잠 못 자면 살찝니다. 또 유전자 변이가 일어나요. 췌장의 혼란을 유발하게 돼서 내 몸의 혈당 조절 기능이 방해를 받고 당뇨도 유발할 수 있다는 실험 연구가 있어요. 그뿐만이 아니죠. 부정맥, 고혈압, 이 심장에 과부하가 걸립니다. 다 수면하고 연관이 있어요. 오늘은 치매 유발, 뇌 찌꺼기를 청소하는 방법 세 가지 알려드렸습니다. 뇌 척수액이 중요하다. 후두하근과 등지압, 등만 잘 풀어줘도 좋다는 말씀 드렸습니다. 물 충분히 섭취하고 음식으로 엽산을 챙기시는 게 좋다는 말씀 드렸습니다. 뇌 건강은 하루라도 좀 젊었을 때 챙기셔야 됩니다. 바로 오늘이 우리가 가장 젊은 날이잖아요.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건강하게 해밀리 하세요.